열매로 맺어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한 가지 양해 말씀드립니다. 특새 기간에 올려드리는 예물은 제가 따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새벽마다 제가 이제 일일이 다 읽고 기도와 축복을 하는데요. 특새 기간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의 시간들이 많아서 일일이 다 읽지 못하는 점 여러분 시간 관계상 이해해 주시고, 특별히 제가 여러분들이 올린 기도 제목들은 제가 목양실에서 또 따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오셨습니다. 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옆으로 보시면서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자, 오늘은 우리가 송구 특새 첫째 날로 드립니다. 아, 제목을 보시면 보내고 버려야 할 것들 디 마이너스 육 일째로 그렇게 부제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제목은 따라서 하십니다. 롯의 아내를 생각하라. 아, 주님이 생각하라 그러셨으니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생각을 하더라도 주님이 말씀하신 의도를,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가 생각을 잘 해야 합니다. 자, 올 한 해 일 년 삼백육십 며칠이죠? 육십오 일입니다. 이제 삼백육십오 일 가운데 이제 육 일 남았어요. 그러니까 삼백오십구 일이고, 아, 그리고 우리가 시간으로 따지면 일 년이 팔천칠백육십 시간입니다. 많죠? 예, 시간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팔천칠백육십 시간에, 우리가 시간을 때로는 present라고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제 육 일 정도 남았으니까 우리는 그동안 팔천육백사십여 시간을 우리가 공짜로 살았습니다. 아, 여러분, 먼저 첫 번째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하십시다. 네, 일 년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 잘 살았습니다. 하나님 주신 시간들, 그 가운데 사랑의 시간들, 용서의 시간들, 은혜의 시간들, 우리를 축복의 길로 인도하셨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으로 올려드리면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그런 남은 육 일이 되기를 우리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특별히 올 한 해 동안에 여러분들 가운데 아, 좋은 일들, 감사한 일들, 많은 열매들 있으신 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 한 해 신년 초에 시작할 때 우리가 받은 말씀 중에 하나가 시편 육십오 편 십일 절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올 한 해 머리에 관을 씌워주시고 그 걸음에는 기름방울이 넘치게 하시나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 이제 어떤 분들은 하나님 머리에 이 종교의 관을 세워주시고, 어, 그리고 이제 자랑스러운 머리에 관을 세워주시고, 그 머리의 관이 개인적인 명예든 아니면 개인적인 응답이든 또 개인적인 축복이든 아니면 또 개인적인 어떤 사업의 축복이든 아니면 자녀의 또 머리의 영광이든 또 어쨌든 하나님께서 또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의 여정 가운데 기름방울이 뚝뚝 떨어지게 한 분들이 계시면 특별히 주의 이름으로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예, 저는 우리 영일교회에 앞으로 그런 신앙의 간증들이 많이 나오기를 새벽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런 아름다운 보고들을 많이 올려드릴 수 있는 가정들이 많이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어쨌든 그런 분들이 계시면 아, 잘하셨습니다. 아, 축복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올 한 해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지만 뭔가 좀 아쉬운 부분들도 있을 거예요. 좀 미련한 부분도 있고 좀 부족한 부분도 있을 거예요. 예, 그런 분들은 다시 한번 남은 육 일 동안에 그 아쉽고 미련한 부분들이 잘 정리가 되어서 내년 한 해는 그 부족한 부분들이 잘 이렇게 이제 메꾸어지고 또 이렇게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어떤 경우는 후회가 되는 것도 있고 잘못된 것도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좀 하지 말아야 할 걸. 이건 좀 미련과 조금 다른 건데요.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좀 죄를 짓고 잘못된 것들, 불신앙적인 것들, 요런 것들은 우리가 끊어버리고 그리고 버리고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롯의 처를 생각하라. 그래서 우리가 남은 디 마이너스 육 일 동안은 우리가 아, 롯의 좀 처를 좀 생각하십시다. 주님이 생각하라고 하셨으니까 이를 통해서 우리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또 우리가 정리해야 될 것이 뭔지 요렇게 좀 장-, 정리를 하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정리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또 이렇게 새 부대의 새로운 시간들 주시고자 하는 그 열매들 우리가 그릇되지 못하면 우리가 담지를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많은 걸 준비하고 주시고 싶어도 어린아이들에게 이렇게 막 도둑고 가르칠 수 없잖아요. 강도들에게 돈 줄 수 없잖아요. 예, 자기 몸을 막 쾌락으로 탐닉하는 사람에게 건강을 주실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그릇되시면 준비하고 계신 것들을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잘 정리가 되고 좀 할 수 있는 그런 남은 육 일이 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롯의 처 하면 어떤 이미지가 제일 먼저 생각나실까요? 아마 신앙생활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은 어떤 기둥? 소금 기둥. 아마 그런 이미지가 강력하게 남아있을 거예요. 성지순례 코스 중에 소돔과 고모라의 유적지를 가시게 되면 제일 인기가 많은 장소가 롯의 처의 소금 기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곳을 순례객들이 한번 좀 봤으면 하는 그런 이제 요청사항이 있는데, 소금 기둥의 유적지는 지도에 보면 사해바다 동북쪽에 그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고고학자들이 이 지역을 탐사하다가 이 지역 전체가 이 소금 지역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 말씀대로 이 지역 전체가 소금 광산이고 소금 지형임을 그렇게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 개의 롯의 처로 보이는 기둥을 발견했는데요. 이전까지는 이제 이것이 바로 이제 롯의 소금 기둥일 것이라고 추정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다 소금 광산입니다. 이제 따고 파면 다 소금들이 나오는 소금 지형이고 성경 말씀대로. 자, 그 다음 보시면 이제 고고학자들이 이것이 소금 기둥일 것이라고 추정했는데요. 요 근래에 와서 이제 아, 이 고고학자들은 이제 다음에 아, 이것이 바로 소금 기둥, 아, 롯의 처일 거다라고 그렇게 견해를 내놓습니다. 자, 어느 것이 맞은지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천국 가서 물어보시고, 예, 중요한 거는 예, 이제 어느 것이 롯의 처의 기둥이냐 이것보다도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예, 롯의 소금 기둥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거울이 되게 하셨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다가 롯의 처가 이렇게 되었는지 이게 근원적인 이제 문제이죠. 자, 첫 번째, 롯의 처를 생각하라. 이 말은 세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 롯의 처가 어떤 여인인가? 아, 여기에 대한 생각입니다. 안타깝게도 아, 구약 성경에는 여기에 대한 정보를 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구약에 구약 성경의 주석이라고 말하는 미드라시의 그 자료를 보면 그녀에 대한 다 몇 가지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녀의 이름을 에디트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녀의 이름은 에디트라고 소개하고 있고요. 두 번째, 그녀의 고향은 소돔과 고모라 출신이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 자체가 이방 땅이니까 이제 이방 사람임을 알려주고 있고요. 세 번째는 그녀는 상당히 매력적인 여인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 사람이 매력적으로 보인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좋은 일일까요? 안 좋은 일일까요? 그건, 그건 좋은 일이죠. 사람이 매력적으로 보고 볼 때에 볼만하였더라라고 하는 것은 결코 나쁜 것은 아닌 거죠. 그건 참 좋은 일입니다. 예. 네 번째, 상당히 부유한 삶을 살았던, 그러니까 풍요의 삶을 살았던 여성임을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롯의 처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런 외형적인 이름과 외모나 어떤 그의 삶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예, 자, 그런데 문제는 어떤 삶을 살았느냐, 아, 그의 삶의 무대에 생활은 어떠했느냐, 자, 이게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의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자, 성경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기 전에 어떤 도시였는지 우리들에게 알려주는데요. 창세기 십삼 장 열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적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하기 전에 이 도시는 여호와의 동산 같아, 글자 그대로 인간들이 생각하는 에덴의 낙원과 같은 풍요로운 곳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애굽과도 같아, 당시 애굽이 세계 제국이었으니까 가장 사람 살기 좋은 곳이고, 애굽의 dream, American dream, 지금 우리나라가 코리안 드림이 저 동남아시아 쪽에는 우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강한 열풍이라 그래요. 특별히 이제 아, 베트남에는 우리나라의 비자를 받기 위해서 하루 종일 기다린다고 그럽니다. 문득 그런 생각나죠. 우리도 가난하고 힘들고 못 살았을 때에 이제 미국 대사관 가서 그 스탬프 하나 받기 위해서 여섯 시간 줄 서고 새벽에 갔다가 열 시간 줄 섰던 경험이 있는 사람 있다 없다? 예, 저도 그때 유학 비자 받기 위해서 여러 번 가서 비자 떨어지고 또 가고 떨어지고 뭐 열 시간씩 줄을 섰던 경험이 새록새록 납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그리 되었습니다. 저 동남아시아에 아멘 안 하신 분들은 저 뭐 북한에서 오셨나요? <laughs> 그 정도의 우리가 이제 좀 참 자부심 있는 나라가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보아사 우리나라 지금 만세가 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당시 소돔과 고모라는 소돔의 dreams, 꿈꾸는, 꿈꾸는 나라였습니다. 자, 그런 나라에 이제 에디트라고 하는 여인이 살고 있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여러분, 소금은 작은 금으로 취급받던 시대였습니다. 예. 그런데 소돔과 고모라는 땅만 파면 소금이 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소금 무역으로 인해서 막대한 풍요와 부를 누리고 있었던 도시였고, 지금으로 석유로 잘 사는 나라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나라가 어느 나라일까요? 예, 아마 여러분들은 사우디아라비아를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물론 그 나라도 그러하고 카타르도 그러합니다. 카타르는 작은 나라입니다. 면적이 우리나라 십분의 일입니다. 인구는 삼백만도 되지 않는 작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일 인당 국민소득이 참고로 우리나라가 지금 얼마죠?
한 삼만, 사만 그 사이 되죠. 근데 카타르는 일 인당이 십만 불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요즘도 좀 잘 산다고 어깨에 힘주고 다니는데 이 카타르는 일 인당 국민소득이 십만 달러입니다. 땅만 파면 기름이 나와서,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먹고 놀아도 국가에서 뭐 엄청 한평생 지원을 해주고 정말 풍요로운 나라. 옛날에 소돔과 고모라가 그랬다는 거예요. 소금이 금으로 취급받고 그 소금이 없으면 사람이 짐승도 사람도 살지 못하는 시대였잖아요. 부르는 게 갑이었고, 그래서 소금 무역상들이 낙타를 끌고 카라반들을 가지고 그래서 쭉 줄을 서고 소금을 사가기를, 그런 시대에 뭐 땅만 파면 소금이 나오니까 그래서 소돔의 모든 부가 모였습니다. 그런데 이 풍요롭고 이 사람 살기 참 좋은 곳은 유다서 일 장 칠 절에 우리에게 영적인 정보를 주고 있는데, 음란한 도시였다. 먹고 뭐 할 일이 없으니까 성적인 부분에 굉장히 발전되었고, 그래서 소도마이트라고 그러면 동성연애자라는 별명이 되는 그 시대에 소도마이트라 그러면 사람이 살기 좋은 곳이며, 그래서 이게 영어로 우리가 동성연애자를 말할 때는 소도마이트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쾌락의 도시였다. 유다서 일 장 칠 절에는 육체를 따라 사는 도시였다 라고 우리들에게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땅은 또 우상의 숭배의 땅입니다. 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어떤 신을 믿든지 다 용납이 되는 도시. 예, 그러니까 지금으로만 종교의 자유가 있다고 하는 것. 이게 종, 종교의 자유가 이게 얼핏 보면 이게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우리 기독교적인 신앙관을 볼 때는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네, 어떤 신을 믿어도 누가 정죄하거나 그리고 태클을 걸지 않고 다 용납이 되는 나라. 성적으로 어떤 짓을 저질러도 그는 개인의 취향이고 나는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누가 나를 정죄할 수 없다고 하는 이런 이제 동성연애가 합법화되어가는 그런 시대. 예, 바로 그런 곳이 바로 소돔과 고모라의 땅이었고, 그런 곳에서 태어날 때부터 이방의 여인으로 풍족하고 풍요롭게 그리고 살았던 사람이 바로 롯의 처였다고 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생각하라. 롯의 처를 생각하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하다가 멸망을 당했는지 생각해 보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네, 롯의 처는 뒤를 쳐다보다가 멸망을 당했습니다. 이는 과거의 소돔과 고모라의 삶을 버리지 못하고 끊어버리지 못한 그녀의 마음속에 있는 그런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뒤를 쳐다보라, 이 말은 아하르라는 말인데요. 그 빠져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게 버리지 못하고 그게 젖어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실 롯과 더불어 롯의 처를, 그 패밀리를 살려주시려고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미련이 있더라도 거기에 그동안 살아왔던 육체적인 풍요로움에 젖어 있지 말고 하나님이 심판하기로 결정하셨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살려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제 그들을 끌어내시는데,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데, 그리고 이제 나올 때 뒤를 돌아보지 마라. 이 말은 단순하게 장소와 공간의 이동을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소돔과 고모라에서 장소와 공간을 이동해서 하나님이 주시기로 하셨던 새로운 시간의 땅, 새로운 약속의 땅, 축복의 땅, 믿음의 땅에서 몸만 나와서 그녀의 생각과 마음과 모든 삶의 형식은 소돔과 고모라의 삶에 젖어 있어서 그렇게 살기 위한 공간이라면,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시간과 축복의 땅에서는 반복되는 소돔과 고모라의 삶이 있을 뿐이죠. 이 하나님이 롯의 패밀리를 살려주시기 위한 것은 공간 이동의 문제가 아니라 과거에 젖어 있고 익숙된 그런 잘못된 불신앙적인 세속적인 삶이 있다면 이제는 그 정도면 되지 않았냐. 이제, 이제 아, 롯의 처가 이때 보면 나이가 이제는 꽤 어느 정도는 됩니다. 그 정도 이제 풍요롭게 살아보지 않았냐. 너가 하고 싶은 것, 너가 즐기고 싶은 것, 하나님 그 전까지는 살려주셨으니까 그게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았냐. 이제 아, 그렇게 살아봐야 뭐 특별하고 대단한 그런 인생도 아니니까, 또 그렇게 살아봐야 하나님 나라 가서 책망받을 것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는 그 정도 선에서 정리하고 미래는 다 버리고 소돔과 고모라의 삶 그동안 살아봤으니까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말대로, 내가 하고 싶은 행동대로 다 하고 살았으니까 이제 그 정도 이제 족하지 않냐. 그러니까 더 이상 세상에 미련 두지 말고, 아하르라고 하는 거는 그게 젖어 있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단순하게 롯이 고개를 돌아봤다고 하는 거는 한번 관광적인 의미에 돌아본 게 아니라 그런 이미 그녀의 마음은 거기에 떠나지 못하고 있고 젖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아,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장소를 주신다고 할지라도 그런 반복적인 삶이 될 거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그런 마음을 보시고 이제 돌아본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이었고, 그것은 여전히 그녀는 소돔과 고모라의 삶을 버리지 못한 거기에 대한 심판으로 이제 하나님이 아, 기둥이 되게 하시는 예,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그녀는 왜 소돔과 고모라를 쳐다보았을까요? 첫 번째는 불신앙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롯의 가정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 롯의 와이프뿐만 아니라 사위에게도 다 동일한 말씀을 주셨어요. 온 패밀리를 다 구원하시려고. 그게 이제 창세기 십구 장 십칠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을 면하라. 자, 분명히 구원의 말씀을 이제 하나님이 다 보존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자, 이때 십사 절 이제 사위들의 반응은 어땠는지 보십시오. 합독합니다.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무엇으로 여겼더라? 농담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조크로 여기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뭐 목사의 개인의 말이거나 또 그 말 중에 또 내 마음에 안 들면 또 시험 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람의 말로 판단하고 평가하고 마음에 안 들면 정죄하고, 어, 아니면, 아니면 말고, 그러니까 이런 태도, 어, 에이, 농담으로 여겼던, 네. 이렇게 여기는 사람에게 그 말씀이 그 속에 어떻게 들어갈까요? 어떻게 파워풀하게 역사할까요? 어, 그 말을 어떻게 기억할까요? 오늘 주님이 롯의 처를 뭐 해라? 생각하라. 이 말씀을 농담으로 여긴 사람들에게는 뭐 롯의 처를 뭐 남의 와이프인데 내가 왜 생각해? 그렇게 농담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내 와이프만 생각해도 복잡한데 내가 왜 남의 와이프까지 생각해? 농담으로 여기거나 아니면 별로 비중 있게 생각하지 않거나, 아이 목사님 또 의례적으로 하신 설교고 의례적으로 또 송구 영신할 때 또 주시는 말씀이고 또 신년처 작년과 똑같이 올해 또 뭐 새로운 해는 떠오르고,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 농담으로 여긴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예, 롯의 처를 뭐 해라? 생각하라. 생각하라 하셨으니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잘 생각해야 됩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의도, 그리고 때로는 다소 깊게, 때로는 다소 무겁게, 때로는 다소 진중하게 우리가 다시 들을 수 없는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예, 올 한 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아, 우리에게는 또 마지막의 해가 될 수도 있고 마지막의 성탄절이 될 수도 있고 마지막의 시간이 될 수 있어요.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을 때, 우리에게 시간과 생명을 주셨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가볍게 여기거나 농담으로 여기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자, 이 말씀에 대한 농담에 대한 불신앙은 롯의 아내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쳐다보지 마라 그랬잖아요. 근데 단지 거기의 문제가 아니라 그거는 그녀의 마음은 아직까지 그게 젖어 있다고 하는 겁니다. 네, 버리지 못한 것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공간 이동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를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준비한 한 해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이천이십사 년도를 오래 살았던 혹이라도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신앙이나 잘못된 것들을 반복되어진 이십사 년이라 한다면 하나님이 보실 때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럼 반복되는 올해에 또 카피된 것에 불과한 거니까. 자, 두 번째, 과거의 삶을 끊어버리지 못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 이 과거에 대한 삶을 버리지 못하고 본받는 것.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뒤를 돌아보고 마음은 그곳에 가 있고, 몸은 교회에 와 있더라도 마음은 딴 데 가 있고, 특별히 과거의 불신앙과 세속적인 삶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따라서 하십니다. 소금 기둥이 됩니다. 예, 뒤를 돌아다보고 어, 우리가 그 삶을 버리지 못하면 우리는 결국은 소금 기둥이 되는데, 이 소금 기둥은 네치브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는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금 기둥 네치브라는 말은 그 자리에 계속 서 있는 자, 과거에 계속 머물러 있는 자, 세상에 계속 머물러 있는 자, 세상에 마음을 두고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이렇게 버리지 못하고 머물러 있을 때는 하나님이 언젠가는 우리를 천국으로 보실 때, 아, 천국에 가기 싫은 거죠. 그러니까 계속 세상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는. 그래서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특히 불신앙에서 누구든지 소금 기둥이 됩니다. 올 한 해 며칠 남았나요? 예, 이제 한 육 일 정도 남았죠. 예, 디 마이너스 육 일입니다. 아, 그동안 삼백오십구 일 동안 여러분 열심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아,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 아, 수고하셨고, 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그 삶 가운데, 예, 혹이라도 우리가 이제 버려야 할 것들, 또 불신앙적인 요소들, 어떤 세속적인 것들, 주님이 생각해 보시고 우리가 좀 정리해야 될 부분들이 있으면 이런 것들을 좀 깊이 생각하십시다. 깊이, 아, 생각하라고 하셨으니까 생각하시고 남은, 아, 오, 육 일 동안에 여러분 잘 정리하셔서, 그래서 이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시간과 새로운 삶과 생명에는 하나님 예비하신 그런 좋은 것들을 많이 담아내시는 복된 내년 한 해를 바라보는 남은